그 다음에 이제 추가 옵션, 맥스팬 옵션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요. 맥스팬은 네, 천장에 이렇게 설치가 되고요. 그 다음에 on off 버튼, 네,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in out 버튼, 그 다음에 오토 버튼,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 네, 이렇게 이제 있고요. 자동 개폐식인 경우에 이 버튼을 누르면 자동 모드가 해제가 되고 팬이 자동으로 닫혀요. 그래서 일단 한번 켜볼게요. 지금은 내부 공기가 바깥으로 이제 빠지는 상황이고요. 지금은 자동 모드가 아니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는 이제 속도를 빠르게 느리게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네, 플러스를 누르면 조금 빨라지고, 네, 한번 누르면 더 빨라지고, 네, 속도 조절이 되고요. 그 다음에 내부 공기가 지금은 외부 공기로 지금 빠지고 있는데, 반대로 외부 공기를 이제 내부 공기로 이제 유입을 시키고 싶으시면은 그때는 이제 선풍기 역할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네, in out 버튼을 한 번 더 이렇게 눌러주시면 팬이 돌다가 잠깐 멈추고, 네, 지금 반대로 돌아가면서 외부 공기가 내부 공기로 지금 유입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홀드 요 to set이라고 그래갖고 칠십팔 화씨 온도라고 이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게 이제 오토 버튼인데, 일단 잠시 꺼볼게요. 네, 꺼놓은 상태에서 오토 버튼은 설정한 온도를 이제 맞춰갖고 이제 켜고 끄는 기능인데, 요 버튼을 이제 삼 초 정도 눌러 놓고 이제 쓰시면 이제 삑 소리 나면서 자동 모드가 이제 시작이 되는데요. 이쪽에서 이제 녹색 불빛이 이렇게 점등이 되면서 이제 시작이 되는데, 자동 모드를 키는 거는 오토 버튼을 눌러 갖고 쓰시면 되는데, 이제 자동 모드가 조금 불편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해제를 하시는 거는 on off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제 해제가 돼요. 그래서 자동 모드 일단 한번 켜볼게요. 네, 요렇게 이제 눌러 놓으면은 처음에 이제 공장에서 초기 이제 출고할 때는 온도가 이제 이십육 도로 설정이 돼 갖고 출고가 되는데, 현재 온도가 이십육 도가 안 되니까 온도를 좀 많이 내려야 돼요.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동식으로 조절을 해갖고 쓸 때는 요거 플러스 마이너스가 이제 속도 조절을 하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처럼 자동 모드일 때는 온도 조절을 요걸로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예, 마이너스 버튼을 누르다 보니까 지금 작동을 시작을 했는데 이십육 도보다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제 지금 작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작동이 되다가 이십육 도보다 이제 조금 더 이제 근사치로 이제 가까워지면은 잠깐 멈추고 또 떨어진다 그러면 다시 돌고, 네, 이렇게 이제 작동을 하는 건데요. 그리고 요 플러스 버튼이랑 마이너스 버튼을 동시에 눌러 놓으면은 지금처럼 팬은 안 돌아가고 천장에 개폐구만 이렇게 열린 상태가 되는 거를, 네, 그래서 한 번 더 누르면 네, 요게 닫혀요. 이렇게. 그리고 요 상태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플러스 버튼이랑 마이너스 버튼을 두 개를 동시에 눌러주시면 개폐구는 닫힌 상태에서 이제 팬은 돌아가요. 외부 공기가 이렇게 들어오고 있을 때 막 벌레라든가 그런 게 방충망 같은 데 끼는 게 좀 싫으신 분들은 개폐구를 닫아 놓고 네, 이렇게 선풍기만 작동을 하게 되면은 벌레 유입이 안 되죠. 처음에 켰을 때는 이제 자동적으로 열리니까 요거 이제 버튼 두 가지만 눌러 놓고 네, 이렇게 갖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청소를 하시려면은 네, 이렇게 네 군데를 제낀 다음에 네, 이렇게 해서 망을 빼면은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럼 요거를 물로다가 세척을 깨끗하게 하시고 이제 탁탁 털어서 다시 이렇게 결합을 하신 다음에 원상태로 네, 이렇게 원상태로 맞게끔 해놓으시면은 이제 청소도 깨끗하게 됐고, 여름에 에어컨을 쓰시기 전에 카라반 내부에 있는 더운 공기를 이제 맥스팬을 이용해 갖고 이제 바깥으로 먼저 빼준 다음에 에어컨을 써주면 좀 냉기가 좀 활성화가 좀 빨리 되는 그런 이점도 있으니까 네, 요런 거 좀 참고하셔갖고 네, 요거는 추가 장착 가능하니까 본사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